이렇게 모더니즘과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나눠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미래에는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옮겨가고 있는 현재는 과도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게 모더니즘은 가장 대표적인 건축. 그게 바로 르코르뷔지에의 건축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건축적인 사상을 실현시킨 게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이, 이 차 세계대전, 전쟁이라는 건 기존에 있던 모든 건축물들을 폭파시켰어요. 파괴시켰어요. 그러고 나서 그 위에다 새롭게 만드는 게 르코르비지에가 만든 아파트예요. 공동주택. 기능성, 효율성, 이거를 가장 우선시하는 거예요. 집단생활, 효율적이잖아요. 부동산을 이용하는데 굉장히 효율적인 공간이 공동주택, 다시 말해서 아파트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아파트의 아버지인 거예요. 근데 포스트 모더니즘, 개방성, 다원성, 이걸 중시하는 건축학이에요.
음.
차이점을 아시겠죠?
이건 아파트 그건 타운하우스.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다원화되어 있는 거야. 개성을 존중하는 거야.
음.
네. 이렇게 변화되는 중간 과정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고라는 건 뭐냐면 다름과 틀림의 원칙. 틀린 게 아니야. 나하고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모더니즘은 옳다 그르다, 선과 악 둘 중에 하나만 있잖아요. 근데 포스트 모더니즘은 다원성을 인정하는 거예요. 개성을 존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게 아니고 나와 다른 거예요. 그걸 인정했을 때 고객하고 다양한 대화가 가능한 거고 고객의 프라이버시, 고객의 자산을 지켜줄 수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상대성의 원리. 상대성의 원리를 분양학에 적용하면 give and take.
음.
반드시 주는 게 있어야 받는 게 있다. 부동산에 공짜는 없다. 이게 상대성의 원리예요. 그리고 발명이 아니고 발견의 원칙. 이게 바로 이제는 공급 과잉의 시대는 끝났다.
임대하고.
네. 고도 성장이 필요했던 시기에는 예를 들어서 세계 대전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발명이 필요했어요. 왜? 이 세상의 모든 물건들이 사라졌기 때문에 새롭게 만들어야 됐거든. 근데 지금은 공급 과잉, 만들어진 물건들이 너무 흔해. 그래서 분양학적으로 얘기하면 개발업보다는 임대업으로 가야 된다. 네. 이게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적 사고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실생활에서 벌어지고 있는 임대업, 자동차 렌탈을 더 많이 하거든요. 정수기 렌탈을 많이 하거든요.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쉐어하우스가 증가했어요. 네. 그래서 임대사업이 더 활성화될 거다. 임대업이 더 활성화될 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다원성의 원칙. 개성을 존, 개성이 존중받는 시대예요. 그래서 부동산에 베스트셀러는 있어도 스테디셀러는 없다. 왜냐면 그 부동산은 그 자리에 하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는 이 분양학에다가 구체적으로 적용을 하면 그들만의 리그가 있다. 그 지역에 그 부동산은 그 지역에 사는, 사는 사람들한테 특별한 의미가 있다. 이런 식으로 어떤 공간의 다원성 이런 것들을 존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개념은 투자자와 실수요자 둘 중에 하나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오피스텔을 조금 더 다원성 있게 바라보면 재산을 보존한다거나 아니면 노후 대책으로 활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부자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증여를 해준다거나 이렇게 다원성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 공통된 이름은 오피스텔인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조연의 땅콩해안 같은 거 그들만의 리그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상위 십 퍼센트 사람도 우리나라 하위 십 퍼센트 사람도 분양하는 사람한테는 똑같은 고객인 거예요. 그 고객에 맞는 브리핑을 찾아내는 거지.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도 공급자 위주야. 그럼 무조건 땅 주인 아니면 땅을 산 사람 입장에서 전원주택을 공급을 해요. 그런데 수요자 입장에서는 수요자는 딱 세 파트로 나눠지는 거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거기에서 정착하는 정착형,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한 이백 일 정도만 이용하는 체류형, 그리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한 백 일 정도만 이용하는 레저형. 이렇게 수요자 입장에서는 세 가지로 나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미분양이 된다. 전원주택이 안 팔린다. 그거는 뭐예요? 공급자 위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수요자 입장에서 전원주택을 짓는다 그러면 미분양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의미. 네. 그래서 이제는 현재 시점에서 모더니즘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넘어가는 이 과도기 입장에서 스스로 물어봐야 돼요. 한 번, 한 번쯤은 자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부동산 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죠. 여기 있는, 있는 것처럼 벤츠 영업사원과 나. 과연 뭐가 틀릴까? 그리고 전문 용어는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까? 그리고 관련 용어는 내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까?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분양을 하고 있지만, 내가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지만 꿈조차도 분양하는 꿈을 꿔봤는지, 꿈조차도 부동산 중개하는 꿈을 꿔봤는지, 그렇게 내 스스로 나한테 물어봤을 때 나에 대한 전문성, 나에 대한 직업의식, 어떤 나에 대한 자존감, 이런 것들이 얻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의 업에 대한 만족도, 직업으로서의 어떤 소명의식, 이런 것들은 과연 내가 있는지, 그런 personality가 있으면 있을수록 나는 고객으로부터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 이게 주요 포인트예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